부산에 오랜만에 찾아온 눈과 비는 멈추고 금요일 아침엔 쌀쌀하겠습니다. 부산의 아침 최고 기온은 약 영하 이 도로 예상되는데요, 따뜻하게 입고 나오시는 게 좋겠습니다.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기온은 오르고요, 낮 최고 기온은 오 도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럼 국제항로 해양정보 시작하겠습니다. 북항로에 거센 바람이 불고 파고도 높겠습니다. 자세한 상황은 이어서 살펴보시죠. 여객선 정보 알아봅니다. 히타카츠로는 다섯 척이, 후쿠오카로는 네 척이 출항 예정인데요. 이번 여행엔 바람과 파도 모두 말썽입니다. 바람은 커다란 나무가 흔들릴 정도로 부는데요. 물결도 삼 미터 정도로 높을 예정이어서 험난한 여행길 예상됩니다. 뱃멀미 없도록 미리 약을 챙겨 드시고요. 선내에서는 반드시 편한 자세로 휴식을 취하셔야 좋습니다. 이어서 날씨 보시죠. 험난한 여행길 잘 보냈다고 상을 내리나 봅니다. 여행지 두 곳에서 모두 화창한 날씨 만끽하실 수 있겠는데요. 부분적으로 구름이 끼기도 하지만요, 금방 맑아지겠습니다. 한낮 최고 기온은 칠 도 예상됩니다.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.